어, 여기 좀 괜찮은데. 우리 여기서 또 같이 사진 찍을까요? 저, 제가 구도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제 양옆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구도가 딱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약간 디엘씨 아니에요? 완전? 디엘씨? 이렇게 하면은 완전 디엘씨인데? 디엘씨 사진. 새, 저기 뭐야, 광대 페스티벌 이벤트 막 이래가지고 막 그런 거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저 포즈는 뭐 할까요? 포즈. 아, 여기 진창이라서 이렇게 그 구리구나. 너무, 너무 이상하다. 어, 뭐가 있을까? 같이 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이건가? 볼트보이? 우리 고, 그 같이 할 수 있는 게 볼트보이죠. 자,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딱 구도 딱 좋아요. 완전 이쁨. 아, 그거예요? 어, 어떻게 하지? 잠깐만. 그걸로 할까요? 예, 잠깐만요. 찾아볼게요. 어, 어? 아, 여기다, 여기다. <laughs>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대박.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저 이 구도가 너무 웃기더라고요. 잠깐만요. 어딨어, 볼트. 볼트. 어, <laughs> 이 구도가 너무 웃겨. 아, 됐습니다. <laughs> 다 찍었어요. 다 같이 어디론가 고개를 대각선으로 보고 있는 게 너무 웃겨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따봉. <laughs> 자, 그런 다음에 어차피 오늘 레벨업 지금 하기에는 좀 글렀으니까, 아, 일단 파워아머. 어? 뭔가 이동을 해야겠죠? 근데 바지가 되게 많이 찢어져 있네? 원래 이랬나? 광대복장?
얍. 아, 근데 와토가 센트리봇은 진짜 이해가 안 가는데 어디에 있다는 거지, 센트리봇이? 그 제가 여기, 여기에서 봤어요. 여기. 여기에서 센트리봇이 두 마리가 돌아다니는 건 봤거든요. 근데 열 마리는 오버인데 이 지점에서 딱 두 마리 봤습니다, 저는. 근데 지금 도전과제에는 와토가에서 센트리봇을 열 마리, 열 마리 파괴하라고 하죠. 이거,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뭐 일단은, 일단은, 음, 딱히 할 게 없네. 이렇게 되면 결국엔 레벨업하고 치료 아이템 제조하고 막 이런 거니까 뭔가 버섯 입고 이런 데를 가야겠죠? 시간이 애매하니까. 어, 일단 좀, 좀만 둘러보죠, 우리. 어? 어? 왜요? 왜요? 어, 빨라, 빨라. <laughs> 뭐지? 뭐지? 위? 어? 뭐 찌르기 공격. <laughs> 아, 아, 저 머리, 머리가 사실은 흉기였구나. 아, 아, 이해했습니다. <laughs> 어, 깜짝이야. 엄청 빨라가지고 뭔 일인가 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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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긴 찌르면 안 돼요. 아, 안 돼. <laughs> 안 돼요. 거긴, 거긴 찌르면 회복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여행 좋아요. 아, 근데 시간이 좀 애매해요. 시간이 애매해서 거의 포라고. 아, 아, 진짜 되게 애매하네. 그러면 그냥 그 무리하지 말고 렌즈가 뭐가 필요할지 모르겠네. 아, 아, 우리 그 혹시 지금 님들 누카샤인 하나씩 있으세요? 누카샤인 없으신 분? 누카샤인. 저는 아마 어디지? 어, 저는 빈티지 누카샤인 있거든요. 없어요? 어, 잠깐만, 제가 이거 의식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거 우리 동시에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없으신 분 여기, 여기 드세요. 제가 여기다 떨굴 테니까 빈티지 누카샤인 이거 드시고 우리 동시에 먹고 어디로 날아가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저 이거 궁금했어요, 늘. <laughs> 그리고 이제 그 각자 어디로 갔는지 맵상으로 보면 되겠죠? 저, 저는 한 두 번 정도 날아갔었는데, 그 제가 신호할까요, 그러면? 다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셋, 둘, 하나 하는 순간 제가 마실게요. 그럼 동시에 같이 마시는 거예요. 셋, 둘, 하나, 꿀꺽. 아, 아, 취한다. 아, 아, 음주운전이지. 취한 상태에서 파워머 입으면. <laughs> 어? <laughs> 뭐, 토하고 난리 났죠, 지금. 이게 그 토사광란이구나. <laughs> 과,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아, 그, 뭐야, 이거, 어, 진짜 구도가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는데? <laughs> 어, 뭔가, 뭔가 힘이 넘쳐, 갑자기. <laughs> 빈티지 누카샤인, 과연 우리를 어디로 날려버릴 것인가? 저는, 저는 되게 기대되는 게, 두 사람 정도는 같은 데로 날아가지 않을까. 저 그거를 지금 기대 중이에요. 저 이거 언제 날아가지, 근데? 좀 걸리는 걸로 기억하는데? 아, 진짜 뭐 나오는구나. 아, 진짜 나오는 줄 몰랐네. 아, 그만둬야겠어요. 캐릭터가 죽을지도 몰라. 탈수 같은 걸로 해가지고. 과연 어디로 날아갈 것인가. <laughs> 아, 근데 우리 이러고 광대 세 명이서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는 거를 다른 유저가, 다른 플레이어가 지나가다 보면은 좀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 생각해보니까? 심지어 레벨도 다 백 이상이야. 그, 그 되게, 되게 소름 끼칠 것 같은데? 막 사람들이 공포에, 공포에 휩싸여서 도망갈 것 같은데? 어, 어, 색깔이, 어! 됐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 간다! 갑니다! 갑니다! 어디로, 어? 어, 이거 외계인이랑 같이 놀았을 때 찍은 거네요. 기억의 단편인가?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그리고 누구와 함께, 누가, 어? 어, 저 여기 처음인데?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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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잠깐, 어, 잠깐, 잠깐. 우와, 이거 뭐, 어디야, 여기? <laughs> 어, 진짜 이상한 데로 갔는데? <laughs> 다, 다들 어디 있으세요?
어, 저, 저는 지금 바로 앞에서 총싸움하고 있어요. 어, 여기. 아이고, 아니, 왜 술 마신 김에 입대하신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술, 술 마신 김에 입대하신 분 한 분. 아, 역시 맨정신으로 못하는 짓이죠, 그거. 인정합니다. 어? 한 분은 그냥 철도에 쓰러져 계시는데? <laughs> 와, 이게, 여기 다양하구나, 의외로. 저는 그냥 훅 갔어요. 저는 거의 발할라 가기 직전. 발할라 갈 뻔했어요. <laughs> 자, 그, 그러면은, 자, 한 분, 한 분 술 취한 김에 입대하셨고, 한 분은 철도에서, 철로에서 지금, 철길에서 약간 그 위험한 짓을 하셨고, 거기 가서 사진 한 장, 아, 여기 가서 찍을까요, 우리? 예, 네, 빠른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총소리가 심하게 나? 아, 여기 술 엄청 많이 마셨는데? <laughs> 우리 여기, 여기 텐트 안에서 쭉 그 누워가지고 찍을까요? 텐트 분위기 너무 좋은데? 아, 골프티! 골프했구나, 여기서. 아하. 아, 이거 되게 은근히 다양하게 가네요.
하구사사님 어서오세요 캐파.
<laughs>
하구사사님 어서오세요 캐파.
숙취엔 역시 총이지. <laughs> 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개파. 전 지금 인류에게 아직 이른 그 게임 폴아웃 칠십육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로 빠른 이동하면 어디로 오는 거지? 아, 저 아래에 뜨네요. 여기로 안 되는구나, 아예. <laughs> 되게 웃기네, 이거. 아, 요게 만약에 의자가 됐으면 같이 찍는 건데. 안타깝구만. 여기 막 우리 들어가가지고, 아, 아니, 아니, 아니. 예, 예를 들어서 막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아! 아, 들어가서 못 찍는다. 잠깐만, 잠깐만. 안 되네. 어, 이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되니까. 제가 일단 자세를 한번 잡아볼게요. 어, 나 왜 은신이 안 풀리네? 어, 이 정도면 괜찮겠지? 자, 한번 자세 한번 잡아볼게요.
<laughs> 어, 어? 여기 의자 앉으실 분? <laughs> 의자, 의자 두 분 앉으실래요? 제가 저기 있으니까? 딱인데? <laughs> 의자, 의자 두 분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기. <laughs> 딱이다, 딱. 이게, 이게 모닥불까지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laughs> 딱 두 분 자리가 있죠. 어, 화질 좋고. 밝기. 와, 멋있다. 이렇게 하니까. 스카이림인데, 진짜로? <laughs> 딱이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옆, 옆, 옆. 자, 이렇게도 해볼까? 제가 가운데 들어가게 약간 위로 이렇게 하면은, 오, 어, 이거 좋은데요? 숨은 캡틴 찾기. 옆. 아, 좋습니다. <laughs> 니, 님들도 사진 찍으세요. <laughs> 저는 어차피 포즈가 이거밖에 없을, 거, 없을 테니까, 여기선. 어, 이거 구도가 되게 좋은데, 여기? 너무 좋다. 아, 다 찍으셨나요? 아, 거기 가서 찍으시게요? 아, 토하시는구나. 숙취. 아니면 토하시는 장면을 제가 찍어볼까요? 아, 아, 아! <laughs> 어! 뭔가 다양한 인간 군상이 일어나는구만. <laughs> 찍었다! 방금 거 찍었다! <laughs> 방금 거 찍었다. <laughs> 방금 거 확실히 찍었어요. 자, 한번 볼까? 잠깐만요. 그, 그, 뭐지? 사진 모드. 아, 아니, 아니, 사진, 사진 앨범 있을 텐데. 제가 앨범 안 본지 좀 오래돼가지고. 사진 갤러리. 아, 이거 초반에 찍은 사진들 이거 다 안 나왔어요. 너무하네. 자, 쭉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와, 많이 찍었다. <laughs> 또 하고 있어. 오케이. 아, 근데 내용물이 보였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 <laughs> 왜, 왜? <laughs> 아, 보기 좋네요. 아, 아니, 그러니까, 어, 어, 재밌어요. 원하시는 대로 나온 것 같아요. <laughs> 막 뭔가 뱉고 있죠, 막. 이게 색깔이 나와서는 안 될 색깔 같은데. 아, 이거 이어지네, 잠깐. 왜? 양쪽으로 계속 토하는 거예요. <laughs> 괜찮네. 좋습니다. 그 정도로 헤드뱅잉하면 당연히 토가 나올 만도 하죠. <laughs> 아, 좋아요. 어, 우리 아까 찍은 거. <laughs> 움짤됨. <laughs> 아, 저, 저 이 구도가 너무 웃기더라고요. 어딘가 보고 있어. 시선 처리. <laughs> 어, 이거 완전 이거 디엘씨 아니에요, 디엘씨? 막, 그 할로윈 이벤트 하면서 새로운 할로윈, 막, 뭐지? 그 뭐지? 광대, 광대, 광대를 찾아라? 뭐 그런 거? 약간 그런 이벤트 같고, 막 새로운 다운로드 컨텐츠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죠? 아, 이건 아까 혼자 심심해서 찍은 거. <laughs> 아, 이거다. 완전 잘 나왔죠? <laughs> 아, 이거 진짜 웃기네. 아, 예, 아무튼, 아, 좋은 사진들 많이 찍었고요. 오, 햇빛. 뭐야. 와, 여기 해가 저렇게 지는 게 보이네. 개멋있다. 헉, 저 여기다 캠프를 차려볼까? 괜찮은 것 같은데? 옆에 물가도 있고요. 근데 물 기르러, 기르러 가려면은 겁나 오래 걸리긴 하겠다. 일단 여기는, 음, 마커 이동. 마커 이동 일단 해놓고, 여기 나중에 혹시 한 번 더 할 수 있으면 해보죠. 응? 응. 그러면은, 어, 벌써 한 시 오 분이네. 거기 의자가 없어요. 안타깝게도. 아, 여기 딱 좋은데. 그죠? 딱 좋은데 의자가 없네. 의자가 세 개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세 개가 없네요. Must be nice to be nice to have good people to play with. 어, 예. My, my net friends. <laughs> They are love Fallout. 어, 뭐라고 하지? 그 시리즈를 뭐라고 하지? 어, 아, 모르겠네요. 아, 영어. <laughs> 영어. 진짜 힘드네. 참, 저 잘 뜨나? 어, very, very, very fun. I like these guys. I'm happy. <laughs> 네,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아, 참 그렇다. 여기, 여기 딱 되게 좋은데. 우리 그냥 여기서, 여기서 사진 모드로 하고 엔딩 찍을까요? 우리 같이? 제가 여기 서 있을 테니까 두 분 앉아 계세요, 여기. 아니면 거기서 뭐 하세요? 앉을 수 있어요, 거기? 아, 못 앉아, 여기. 아, 그 제가 카메라를 잡아야 되니까 여기 와서 다리 걸쳐보세요. 어디요? 어디? 어디지? 아, 여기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좀 가운데에 와야겠다, 내가. 요? 어, 약간 이렇게 해갖고, 잠깐만. 이게 토글 메뉴가 T면은 이게 없어지겠죠? 오케이, 잠깐만요. 거리랑
에스일에프에이케이에이님 어서오세요 캐파.
사거리까지 이렇게 하고,
에스일에프에이케이에이님 어서오세요 캐파.
자세. 나, 나. 아니, 그런 치명적인 거 말고. 그래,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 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laughs> 잠깐만. 어, 어, 왜 안 돼? 어. 어? 아우, 제 엔딩까지 어울리죠, 어울려 주시느라 수고가 많으십니다. 저 혹시 오늘은 좀 괜찮나? <clears throat> 약간 음성이 이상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어, 네. 오늘도 제 방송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매일 저녁 아홉 시 트위치에서 생방송하고 있고요. 월요일, 목요일은 휴방하고 있습니다. 어, 혹시 처음 오신 분 계시다면은 트위치 팔로우 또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는 제가 지금까지 했던 방송들 조금씩 조금씩 짤막짤막 해갖게, 어, 잘라가지고 올리고 있으니까요. 가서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잘 자요. 개빠. 아, 네. 저는 월요일, 목요일 휴방이니까 수요일 저녁, 수요일에 이제 새 패치가 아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요일 저녁 아홉 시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재밌는 방송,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수요일 저녁 아홉 시까지 안녕. 다들 잘 자요. 개빠. 아, 여기 풍경이 되게 좋네요. 저녁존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푸르른 산맥이, 숲들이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헉! 어, 외롭지 않아. 어, 오늘 저 말고 방송하시는 분 있는데요? 오, 어, 저만 유일하게 하는 게 아니었어요. 동족이 찾았어. 대박. 어, 그러면은 저 난민 한번 보낼게요. 다들 잘 자요. 개빠. 수요일 저녁 아홉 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잘 자요. 슝.